저희가 유튜브로 이런 신축 아파트를 올리면 많이 전화 오시는 분들 중에서 찾는 금액대가 3억대에서 마지노선 4억대 초반까지 가장 많이 찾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추천드리는 집이 바로 오늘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배본철입니다. 오늘의 집은 평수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구조도 방 3개, 욕실 2개 구조, 그리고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 그리고 또 각 방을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실내 평수 28평에서 29평 정도 됩니다. 최소 2인에서 최대 4인 가구까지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고, 위치도 부천시 소사본동이어서 1호선 소사역, 새로 개통된 서해선 소사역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 김포공항까지도 세정거장이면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7호선 온수역도 역세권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의 신축 아파트 분양가 3억대입니다. 초기에는 좀 높은 분양가로 인기가 없었는데요. 이제는 정말 낮아질 대로 낮아졌습니다. 분양가 마지막 할인 혜택 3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면서 대출도 정말 잘 나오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현금이 4천만 원 정도만 있으셔도 나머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거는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서 실내 현관 영상 시작합니다. 네, 실내 현관입니다. 들어오시면 우측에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이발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으면서 중문도 망입유리로 잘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안쪽에 베란다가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침대 하나 이렇게 두었는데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침대 하나 두시고 한쪽에는 붙박이장 두셔도 좋고, 아니면 침대 머리를 여기 반대쪽으로 두신다면 한쪽에 붙박이장을 12자 정도 장롱을 쭉 짜셔도 좋을 만한 것 같습니다. 또 안방 욕실이 있는데 안방 욕실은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볼일 보시고 샤워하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 안방 제일 먼저 보셨고, 반대편에 있는 이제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안방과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꾸미셔도 좋지만 우리 아이 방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침대 하나 두시고 책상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나오고 붙박이장까지 들어갈 만한 공간 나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만나보셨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거실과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거실을 보여드릴 텐데 오늘의 집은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서 거실 위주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아파트고요. 실내 평수가 28평에서 약 29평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습니다. 두 분이서 사시기에는 굉장히 또 넓고 최대 4인 가구도 충분히 거주하실 만한 그런 구조와 평수가 되겠습니다. 현재 중간층인데도요, 저 멀리 산도 보이고 조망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밑에 층과 고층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 거실을 또 천천히 만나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TV art wall 쪽도 타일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과 간접등 잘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테리어 템바보드도 시공을 한 게 굉장히 눈에 띄고 이 집의 또 분위기를 바꾸는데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전체적으로 만나보았고요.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방으로 쭉 걸어가고 있는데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 구조이면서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볼 때, 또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볼 때 개방감이 무척이나 좋습니다. 주방일을 하시면서도 거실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겠고, 식탁 자리를 따로 마련해드렸어요. 이거는 뭐 움직일 수도 있는 식탁인데 4인 가구 충분히 식사 가능하시고 위에 식탁 등을 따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식탁은 뭐 가로로 배치하셔도 되고 이렇게 세로로 배치하셔도 됩니다. 수납장 위아래 다 넉넉히 들어가 있고요. 이런 공간에도 수납을 따로 짜드려서 수납 공간을 극대화했습니다. 그리고 가스 쿡탑 설치를 했고요. 네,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네, 이렇게 안쪽까지 깊숙이 되어 있어서 주방용품 충분히 두실 수 있을 것 같고, 양문형 두 대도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주방 옆으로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작은 방은 요즘 드레스룸으로 많이 꾸미시니까 이렇게 시스템장을 꾸며서 이렇게 꾸미고 살면 좋겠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니까 안쪽에 따로 세탁기를 두시는 공간이 있고, 아파트다 보니까 비상 대피 공간이 넓게 있어서 안쪽에까지 수납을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바로 앞에 수납장을 또 따로 마련해 드렸는데 여기도 위에 그리고 밑에 이렇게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허리 선반도 되어 있어서 위에 물건 올려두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메인 욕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샤워 공간을 안쪽에 배치했고요. 유리 파티션을 넣어놨기 때문에 바깥으로 물이 튀기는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부천시 소사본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저와 같이 만나봤는데 인근에서는 가장 저렴합니다. 부천에서 분양하고 있는 신축 아파트 중에서는 평수 대비 주변 시세 대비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분양가 3억대부터 분양하고 있습니다. 혹시 부천에서 그리고 또 인천, 서울에서 여러 군데 매물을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느 지역이 가장 저렴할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최저가 매물 알람 신청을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현장 방문 예약이나 자세한 대출 상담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